누구요? 펠릭스랑 아네트?
펠릭스랑 아네트.
귀여워. 절대 보러 가.
저번에 응원 엄청 했더니. <laughs>
그니까.
今日のご飯は煮込んだお肉。
<laughs>
食後にお菓子もどこどこと。
참 자기 같은 노래 부른다. 에?
邪魔をしたな。
<laughs> 아니 아니 혼자서 길거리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데 누가 와가지고 아는 척하면 정말 창피하단 말이죠.
え、あの、聞いてた？
お前が腹を空かせているのは分かった。
아, 생각보다 자상하게 말하네?
え、あ、 じゃあ、え、もしかして。
춤도 췄어? 춤도 췄어?
いや
결심했어. 얘네 둘이 중매를 서야겠어. 얘네들을 결혼시켜야겠다. 뭐지? 아, 이거 무슨 연출이야?
아, 침묵.
ー、フェリックスのバカバカバカ。
아, 뭐야, 겁나 귀엽네. 안 돼! 안 돼! 못 참아! 너네 둘은 절대 결혼시켜! 어, 야, 지금 딱 보고 있다, 너희들. 얘네들 내가 점 찍어놨어. 절대, 절대, 절대 다른 데다가 가지 않죠. 너희들 두고 봐. 너희들 절대 결혼시킬 거야!
黙って見てないで声かけるとか、何かあったでしょ、何か。
귀여우니까 계속 보고 있었지. 꼭 그건 말을 해야겠니, 아네트? 그러니까 선생님이 책임질게. 너희들 진짜 내가 꼭 결혼시켜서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내가 만들어주겠다.
私、もうお嫁に行けない。
노래라.
잘 들었냐? 이제 시집 못 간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냐? 펠릭스, 네가 데리고 갈 수밖에 없다. 이제 딱 정해졌다. 아니, 펠릭스가 제가 보기에 되게 싸가지 없었거든요. 선생님한테 반말하고. 근데 근데 저 아기 도나스한테 되게 상냥하게 말하잖아요.
선생님한테만 날 세우는 걸로.
이 자식 나한테만. <laughs> 내 머리가 도너스가 아니어서 그래.
<laughs>
<laughs> 아, 저. 원투 사. 어머, 세상에 무슨 누더기를 입었어요. 뭐야, 이거 무릎에다가 살짝 간장종지를 덮어놨는데.
저 벨트를 이어주기 위해서 <laughs> 그냥 고리 같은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거의 가터벨트 같은 느낌인가요? <laughs> 왕자님! 이게 뭐예요, 이게? 왕자님, 이 옷이 뭐예요, 대체? 그러니까 이걸 안 하고 싶어서 절대 공부를 안 하신 거군요, 격투술을. 알겠습니다.
<laughs>
음, 이거 말이나 태워줍시다. 야, 말도 시험 봐야지. 말은 어디다 두고. <laughs> 야, 말을 왜 시험 안 봐? 야, 말 그냥 숟가락 얹이네? <laughs> 너도 시험 봐야지, 자식아. <laughs> 어이. 야, 이 여자 제일 좋아하는 애랑 남자 제일 좋아하는 애가 둘이 같이 있으니까 좀 신기하다, 야, 너네들. 같이 어떻게 사람을 꼬시면 되나 같이 의논하고 있니? 둘은 절대 사귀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뭐랄까, 동류라서.
공유.
<laughs> 어.
이제 열렸을 거야.
그래?
같이 마시고 싶은 친구한테 말 걸면 돼.
뭐, 뭐, 뭐라고요? 디, 디, 디미트리한테 가라고요? 아니에요. 걔, 걔 밥맛이에요. 저한테 알바 대타 해달라 했어요.
이제 바라보기가 됩니다.
바람. 와, 이런 게 돼? 야, 이거 뭐야? 대체 무슨 게임이야, 정말. <laughs>
왜, 왜?
너무 힘들어서 디미트리랑은 못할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재밌어, 재밌어.
너무 괴로워서 스트리밍을 못할 것 같아. 앵글을 맞추라고 카메라를. 헐! 나 절대 못해! 절대 못해! 절대 못해! 디미트리랑 다과를 꼭 해야만 하겠어요? 해야만 속이 후련하겠어요? 생각보다 별 반응이 없을 수도 있다고요?
네.
아, 다과일 하라고요? <laughs> 아, 싫어! 싫어!
차를 사가지고 오는 건 어때?
그리고 나 화장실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나 진짜 배 아파. 아, 좀 긴장했나봐.
<laughs> 근데 내 생각에 디미트리 차 마시자고 안 해줄 것 같은데? 이, 이 시기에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너무 긴장했는데.
そうだな。
아니야, 설마 내가 이런 어 폴리곤 덩어리한테 어 긴장했겠냐고. 다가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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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해봅시다.
초대.
そうだな。
아! 아!
<laughs>
아! 새끼야!
실성했는데요. 아, 돌아버려 진짜.
나는 정말, 나는 진짜 알바 대타 해주는 얘밖에 안 되는 거였어.
울지 말래. 울지 말래.
나랑 다과해줄 생각도 하나도 없었던 거야. 됐어. 나랑 다과이 안 해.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니. 아니야. 아무렇지도 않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과몰입하고 그래요?
방금 울었잖아!
<laughs> 밥이나 먹어요.
<laughs> 디미트리랑 요리할래?
저 이제 얘 싫어요. 얘 싫다고요.
정말?
저한테 계속 알바 대타 시키고 다과에도 같이 안 해주고 저를 꼬붕으로 하는 것 같아요.
<laughs>
味付けはお前に任せよう。
그래서 이건 거절 안 하네?
아, 자꾸 나한테 시키잖아요. 자기는 안 하고.
<laughs>
히키코모리 딸내미한테 시켰을 때 걔가 다 했거든요. 얘 진짜 나를 꼬붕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계속 나한테 맡기기만 하고 지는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진짜 밉상이야. 완전 싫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눈 뜨고 있어라. 눈 감지 말고. 됐습니다.
<laughs> 이 와중에 찰칵하고 있었네. <laughs>